네.
출생아 수가 사상 최저 수치를 기록했다고요? 네.
네, 우리 한국에서의 얘기이고요. 2017년 11월에 출생아 수가 2만 7천 명이었다라고 해요. 이게 우리가 월간 출생아 수를 파악한 게 2000년부터였는데요. 그때 이후로 최저치를 기록한 거라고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 이게 끝난 게 아닌 게 원래 전통적으로 12월 출산율이 계속 적었다라고 해요.
네.
그래서 11월보다 12월이 더 적을 수도 있다라는 점.
네.
그러니까 굉장히 저출산 현상은 아직까지도 심화되고 있다. 정부에서 뭐 100조를 넣었다라고 하는데 아직까지도 해결이 안 되고 있는 거죠.
12월에 태어나면 사실 조금 늦을 수가 있어서 1월 달에 태어나려고 많이 또 임산부들이 노력을 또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12월에 좀 출산율이 더 떨어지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계획을 하시는군요. 예. 음, 네.
자, 그러면 이제 과거와 비교해서 얼마나 좀 줄어든 건가요?
이게 한 달에 2만 7천 명 하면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거예요. 근데 이거를 총 연간 출산율로 비교를 해보자면은 1970년대생, 그러니까 우리 40대들 있잖아요.
네.
그때만 해도 1년에 태어나는 아이의 수가 100만 명가량이었어요.
네.
자, 그런데 작년, 아직까지 통계가 안 나왔고요.
네.
근데 작년에 11월까지만 이렇게 합계를 낸 수가 얼마냐면은 33만 3천 명입니다.
이렇게 많이 줄어들었나요?
네, 그러니까 절반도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네. 거의 뭐 3분의 1 수치인데요.
네, 90년대 후반만 해도 50만 명으로 떨어졌고요. 2000년대 초에 이제 40만 명 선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40만 명 선도 무너지게 되는 거죠. 절반이 되지 않습니다.
아, 뭐 무자식이 상팔자라는 말도 있긴 한데, <laughs> 이 아이를 또 많이 안 낳으시는 것 같기도 하고, 요즘 또 환경이 너무 또 안 좋아서 뭐 불임이나 난임 등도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또 아이 키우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다 보니까 이게 또 적게 낳는 경우도 있고, 아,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누적적으로 좀 이유가 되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다른 나라의 경우는 좀 어떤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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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저출산 현상이 사실 선진국에는 다 나타나는 보편적인 현상이긴 하거든요. 근데 2016년 기준으로 한국의 평균 출산율이 1.17명이었어요. 그러니까 한 명 조금, 진짜 거의 한 명 낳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OECD 평균이 2016년도에 1.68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경제 조약에 가입된 국가들도 거의 한두 명 정도 낳는다라는 수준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싱가포르라든지 마카오 같은 경우에는 0.83명, 0.95명, 그러니까 한 명이 채 되지 않는데 이런 나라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1,000명 이하의 소규모 국가라는 점에서 좀 다른 거고요. 사실 이게 저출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게 고령화잖아요. 그러니까 장수 사회가 아니라 이제 고령층들이 너무나 많은 비율을 차지한다는 건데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고령 사회로 진입하는데 얼마나 걸렸냐면은 115년이 걸렸어요.
네. 네.
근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17년이 걸렸거든요.
속도가 하네요.
그러니까 인구 자체가 줄어드는 것도 문제일 수는 있지만 그게 근본적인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너무나 빠른 시간 안에 저출산, 그러니까 인구 구조가 바뀌면서 부적응의 문제를 겪는다라는 점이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네, 그만큼 불균형이죠. 뭐 청년들은 적고 이제 고령화 사회로 노인들은 많은 그런 이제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결국 이렇게 출산율이 떨어지면 자체적으로 이제 인구가 이제 줄어드는 거죠.
네. 네, 맞아요.
인구 자체가 어느 정도 줄어드는 거죠?
네. 네, 맞아요. 우리 70년보다 지금 절반가량으로 출생아 수가 줄어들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한국의 인구는 줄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의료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고령층들이 늘어나니까 그런 것까지 신경을 써야 되는데요.
이제 100세 시대가 아니라 120세 얘기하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국은 언제부터 인구 감소가 시작이 되냐면은 2032년으로 일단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근데 그거보다 중요한 것은 15세에서 64세의 인구를 우리가 생산 가능 인구라고 불러요.
네.
경제활동의 주축 인구들인 거죠. 그 인구는 이미 감소가 시작이 됐습니다. 2018년, 2017년부터 감소가 된 것이기 때문에 지금 젊은 층 일하는 사람들이 줄어들고 있다는 게 엄청나게 큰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두 사람, 결혼한 두 사람이 아이를 한 명 이하로 낳게 된다면은 이제 계속 줄어들게 되는 거니까 학자 중에는 이런 연구가 있었죠.
아, 그렇죠.
영국에서 2750년 지구에서 가장 먼저 사라지는 나라가 대한민국이다. 뭐 이런 조사까지 있었습니다.
아, 이거는 너무 충격적인 발언인데요.
네.
원래 1 플러스 1은 2가 돼야 되는데 1 플러스 1이 1이 되고 0이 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 이게 또 사회적인 현상이 좀 되는 것 같아서 안타까운데 가까운 미래에 그렇다면 우리나라에, 우리 사회에 좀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도 한번 볼까요?
이렇게 계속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네, 어쩔 수가 없는 일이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게 이게 사실 인구 감소 자체는 우리가 권장해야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지구의 인구가 70억이거든요. 근데 이게 2050년 되면 100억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지구가 버텨낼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인구가 늘어나는 것도 문제입니다만 이렇게 빨리 줄어들고 있다라는 게 부적응 측면에서 상당히 심각한 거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사회 같은 경우에는 내수 시장 침체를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어요.
음,
고령층들 같은 경우에는 구매력이 떨어지고 생산 가능 인구는 이미 줄어들고 있고 또 젊은 층들은 부양 부담까지 생기니까요.
네. 다만 이제 시니어 산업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시니어 산업이 성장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소비하는 그 액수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죠.
<laughs> 네. 네.
나이 드신 분들이 이렇게 꽁꽁 싸매시지 이렇게 벌이가 또 시원치 않으시니까.
또 오래 사셔야 되니까 또 많이 씀씀이를 줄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내수 시장 침체가 된다라는 점, 경기 둔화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고요. 또 우리가 가까운 미래에 생각할 수 있는 거는 학생 수가 감소되니까 거기에 따른 영향들, 대학 통폐합을 우리가 절대로 안 할 수가 없어요.
어, 뭐 지방에 또 대학도 어렵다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재정이.
이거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2020년에 고교 졸업자 수가 52만 명이거든요. 2020년에. 근데 2017년도 대학 입학 정원이 얼마였냐면은 56만 명이었어요.
음,
입학 정원 4만 명이 이미 남아도는 수준이기 때문에 갈수록 통폐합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이제 학생 수가 줄어든다는 것은 우리가 기회로 삼아가지고 좀 더 양질의 교육, 그리고 소수정예의 교육, 창의적인 교육을 실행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겠고요.
네. 네.
또 지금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죠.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가까운 미래에 구직난에 시달리는 게 아니라 이제 기업들에서 구인난에 시달린다는 거죠.
음,
청년층들이 자꾸 줄어들게 되기 때문에 취업하기가 앞으로는 훨씬 수월해질 수가 있습니다.
취업하시는 분이 갑이네요. <laughs> 어, 네.
지금 태어나는 아이들 같은 경우 물론 자동화 기술이 얼마나 도입될지는 우리가 변수를 지켜봐야 되는데 일본은 이미 청년 100명당 일자리가 148개라고 하거든요. 근데 인구 구조가 그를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가까운 시일 내에 벌어질 수 있는 일이다 많이들 예측을 하고 있어요.
우리 학교 다닐 때만 해도 한 반에 막 40명, 50명 이렇게 됐는데 요즘은 <laughs> 맞죠.
오전 오후반도 있었어요. 네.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정말 20명 좀 넘는 아이들이 한 반에 공부를 하고 정말 많이 좀 줄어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정말 이제 고령화 사회에 노인들은 많아지고 이렇게 젊은이들은 적어지고 이렇게 되면 지금 뭐 국민연금도 그래서 이야기 참 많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네.
이 부양 부담이 좀 커질 것 같은데 어떤가요?
그러니까요. 이게 가속화가 되고 있거든요. 노년 부양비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생산 가능 인구 그 100명이 노인 몇 명을 부양하냐는 건데 2017년에 노년 부양비가 18.7명. 그러니까 현재 생산 가능 인구 5명이 노인 한 사람을 부양하는 수준이거든요. 근데 이게 2060년이 되면 계속 올라와가지고 2060년에는 82.6명. 한마디로 청년 한 사람이 노인 한 사람 부양하는 수준까지 되니까요.
어,
이 수치를 생각해 본다면 우리의 미래가 보이죠, 사실. 복지 문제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가정을 만든다라고 청년들이 가정을 만든다라고 하더라도 또 취업이 잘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그래도 다 그 돈이 다 어디로 나가겠냐는 거죠.
네,
결혼을 하면은 양쪽 부모님 두 분이 살아계셨을 때 4명을 일단 부양해야 되고 자식까지.
네. 자식도 있는데, 아,
그러니까 그 안에 샌드위치 세대가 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이제 출산을 꺼려할 수도 있는 겁니다.
네.
국민연금 고갈은 정말로 우리가 <laughs> 네, 맞아요.
정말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될 그 문제인 것 같아요. 네.
개인적으로도 대비를 하셔야 되세요. 그래서.
네. 그래서, 아, 요즘은 사실 저희 세대 같은 경우는 부모님보다는 자식들 더 많이 생각하는 세대고, 그런데 이제는 그러면 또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또 드네요.
그렇죠. 각자 도생이 오히려 현명한 전략이다라고 인구학자들이 많이 얘기를 해요.
네. 아, 그만큼 시대가 좀 바뀌면서 지금 뭐 생각도 좀 더 많아져야 되는 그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맞습니다. 사회, 경제, 문화 전반적으로 이 인구가 미래를 예측할 때 제일 중요한 요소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또 좋은 말씀 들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미래채널 MyF 황준원 대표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옛날에 영화에서나 보던 그런 일들이 이제는 현실화되고 구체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만큼 미래 후손들의 사는 그 사회는 어떻게 변할까 오늘 또 많이 생각해봤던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미래 예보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이야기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